롤팬더 check it out.
우린 하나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시고요.
어쩌다 이렇게 된 거요.
여기서 라인 밀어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런 건 빨리 라인 밀어줘야 됩니다. 이러면 여기 있네.
걱정하지 마시오.
자, 시야 체크 한번 해주고.
실정 혹시 다른 이름으로
하우킹!
깨달음이 없기를.
아깝다. 아, 이거 들어갈 때 음파를 신짜오를 맞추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볼 것이오.
여기서 이러면은 내 아래 3캠프가 살아있네. 나는 또 내 거 레드 시작한 줄 알았네, 신짜오가.
해야 할 일을
기다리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신뢰가 달라 일으키군요.
라인 밀어주고 바위게 먹어주면 되겠죠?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내 방송만 끊기는 게 아니라 다 끊긴대요, 지금. 이건 다 잡힐 수도 있겠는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신짜오가 좀 느낌이 있어, 새끼가.
명예로 최후를 맞이하라.
그럼 여기서 신짜오가 한 바퀴 돌아올 수도 있겠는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자, 여기서 돌아올 때 음파 던져서 느려지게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쉴드 주고.
학살 중
러시아인이 뒤리지 않게 실력은 자신감뿐이쇼.
아! 나이스. 이러면은 그냥 뭐, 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적 더블
아. 이러면은 미드 들렸다가 아칼리 한번 딴 다음에 윗동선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다.
내가 한낱 논만 수도승 같소.
그렇지.
직접 깨우쳐 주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갈리홍 아주 좋습니다.
실수는 그대로 죽음으로 내몬 거요.
우리 갈릴레오 미드 한번 들려서 미드 한번 더 따야겠다. 갈리오가 호응이 좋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고 좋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듀오를 한다, 미드랑 리신이랑 갈리오랑 이게 조합이 좋아가지고 약간 같이 놀기 좋아요. 내가 들어갈 때도 궁도 타줄 수 있고. 그냥 어차피 용이 먹혔을 것 같아서 그냥 대충 먹을게요. 여기서 와드 받고 넘어가요. 아마 지금 아래에서 용 먹고 있을 겁니다. 진짜 이제 bottom에 얼굴 보이겠네요. 이따가 아, top을 가면은 딸 수 있을까? 아, 뭔가 개발리고 있어서 못할 것 같기도 한데. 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얄라끼뇨, 얄라끼뇨, 야이야호.
제 영혼은 안식하지.
집에 바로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캠프 2개 먹고 집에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궁 도는 턴에서 아래서 한번 이득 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전에 우리 팀이 죽으면 안 되긴 하거든요. 신짜오는 이동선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bottom 신짜오가 조금 잘하는 놈이면 bottom 주도권으로 안으로 들어올 거고, 아니면 안 들어올 거고.
죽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연마할 것이오.
이거는 지금 이 레오나가 아까 깊숙이 들어와서 칼구에 와드 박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모든 걸 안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누군간 네 죽음을 슬퍼하겠지.
다 잡아볼까? 숨어있다. 좀 아깝다. 아, 아쉬운데?
용의 분노에 맞서라.
갈리오 믿고 한번 들어가 볼까?
서중입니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야이야호.
한 번뿐이오.
이게 신짜오가 다시 아래로 갈까? 다시 아래로 갈라나? 용 때문에 아래로 갈 것 같긴 하다, 그지?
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짜오? 여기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까지 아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비를 베풀지 않겠소.
천천히.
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
천천히 천천히. 얄라끼뇨. 리신은 항상 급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 약간 방금 같은 교전에서 솔직하게 이제 리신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신짜오를 발로 깠을 거야. 그렇잖아, 솔직히 인정? 처음부터 신짜오를 발로 까면서 막 이렇게 했을 건데, 어차피 내가 아이템이 지금 잘 나왔기 때문에 꼭 궁으로 안 죽여도 되는 그런 이제 각을 볼 수 있으면 이렇게 하고 궁을 나중에 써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좋겠다. 그래서 오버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먹고. 자, 그리고 이거 전령을 굳이 줄 필요가 없단 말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치지 말라 그래. 왜 깝치냐? 여기서 이거 가고, 이거 신발을 두 번째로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겠죠? 지금 잘 컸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대놓고 용 치면서 대놓고 정글 들어가면서 대놓고 그냥 신짜오 그냥 아가리 부셔버려. 약간 그런 느낌. 이럴 땐 늑대 먹지 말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얄라 얄라.
승리.